나 유튜버인 거 알아?
알지? 골키퍼 유튜버지? 근데 너 플레이 보면 유튜브 말고 유출된 몰카 같더라. 이렇게 못 막기 힘들다 컨셉 아니었어?
내가 누군데? 유튜버 누군데?
도블락!
어?
골키퍼계의 희망이라 쓰고 실점 하이라이트 제조기라 읽는 내 이름.
<laughs> 아니,
틱톡 백육십팔만, 유튜브 이십팔만의 멘탈 탱크형 컨텐츠 빌런 안다고 제대로.
아니 얘 완전 미친 거 아니야?
미친 건 아니고 정확한 거지. 너처럼 반박 못하고 당황하는 리액션까지 계산했거든. 나보다 너를 잘 아는 건 너 실점 장면밖에 없어.
너는 이름이 뭐야?
내 이름 도마. 팩트로 쳐바르는 칼도마. 너 같은 실점 요정 썰기 딱 좋은.
<laughs> 승리 요정은 들어봤는데 실점 요정은 처음 들어보는데?
그니까 네가 전설이란 거지. 승리 요정은 흔하지만 실점 요정은 유니크 카드야. 넌 희귀템, 축구판의 골문 오픈 베타.
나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?
넌 골대 앞에서 일기 쓰는 스타일이야.
나 골대 앞에서 일기 쓴 적 한 번도 없거든?
거짓말 작작해. 내 수비 위치랑 반응 속도 보면 오늘 기분 별로야까지 다 써있어. 공이 아니라 감정이랑 싸우더라.